예, 저는 대충영어 오승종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번에 책도 발간을 했고, 그리고 어, 한 일 년 동안 바이브 코딩으로 어플도 지금 개발을 해가지고 어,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이제 공부한 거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중국어를 전공했고 졸업하던 해에 운이 좋게도 갑자기 한중 수교가 돼가지고 외교관으로 좀 근무를 했었습니다. 언어라는 것은 원래 공부가 아니거든요. 우리가 애들이 그냥 뭐 동화책이나 엄마한테 말 배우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건데, 영어가 학문이 아니라 그냥 보통 사람들이 쓰는 말이어서 그런 겁니다. 어, 귀만 뚫리면 얼마든지 영어를 공부가 아니라 재밌는 걸 할 수 있다.
네, 어, 이제 출판을 통해서 이 세, 삼 세, 백 세까지 쉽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교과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지금부터 오시기 시작함으로 오시는 분들 순서로 앞쪽으로 자리를 좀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교육학을 전공했는데 뇌과학에 관심이 많거든요. 근데 이걸 이 책을 읽으면서 야, 정말 뇌과학 기반의 영어 교육 시스템이구나라는 걸 다시 느끼면서 꼭 영어가 아니라 어, 교육을 하는 많은 분들에게 이 책이 좀 소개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면서 예, 우리 출간기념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희는 그 책으로 어, 또 다른 길을 찾다, 어, 자기계발서를 좀 위주로 많이 내는 출판사고요. 그리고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좀 이렇게 멋지게 책을 좀 만들고 또 소장하고 싶은 책을 만드는 거, 이런 책들을 좀 출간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오타니 쇼헤이 쇼타임이라는 책을 이제 바탕으로요. 그때 이제 한국에서 이제 가장 먼저 오타니 쇼헤이 쇼타임이라고 이제 오타니 쇼헤이 뭐 워낙 유명한데 저희가 이제 발간할 때만 해도 사람들이 오타니 쇼헤이가 누구지 이제 요렇게 잘 모를 때 가장 먼저 이제 제가 뭐 일본에 있는 출판사에 있는 책을 갖고 와서 이제 번역서로 이제 좀 출간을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총각네 야채가게 이영석 대표. 아, 그래서 이제 그때 복귀를 하시면서 저희의 티켓이라는 걸로 또 이제 또 책을 하나 내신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 가장 좀 핫한 그 개그맨 그 김현철 씨 있습니다. 근데 김현철 씨가 또 클래식을 되게 많이 하세요. 그래갖고 그 분도 개그를 하시다가 김현철의 고급진 클래식당이라고 이제 클래식 관련된 저서도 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과일로 써올린 이백억이라는 이진우 저자, 젊은 친구인데 과일로 한 이백억 매출을 올린 이제 이런 분들을 저희가 발굴을 해갖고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영어 다 어렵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대충 영어라고 정말 영어의 그냥 일반 실용서가 아니라 너무너무 훌륭한 이런 책을 저희가 발간하게 되었습니다. 그 대충 영어는 대충 해라. 일단은 외우지 마라. 어, 어차피 외워도 잊어버린다. 그 다음에 짧게 해라. 잘 내면 영어에 대한 혁명이 일어나지 않을까. 그렇게 해갖고 담은 책이 바로 대충 영어입니다.
조찬호 대표님이 하고 계시는 차선책도 대박나길 바라고 이번에 또 출간을 하는 대충 영어도 대박이 나길 바랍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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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네, 감사합니다.
뭘까요?
기존에 알고 있었던 영어 교육의 방식에서 조금 다른 형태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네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대충 영어, 대충 해서 완벽한 영어를 만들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<laughs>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